예, 이 방송은 이 사진의 인물과 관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마라도나 선수죠. 이미 고인이 됐죠. 예, 고인이 됐습니다. 한때 세계 축구를 지배했던 아르헨티나 마라도나 선수. 펠레 이후에 그 레전드죠. 예, GOAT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러나 이제 2020년에 11월 달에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죠. 물론 그 전에 이제 많은 지병을 갖고 있었고, 그 다음에 또 그 전에 아마 뇌 쪽에 뇌혈관 관련 어떤 이제 수술을 받고 이제 치료 중에 심장마비, 언론 보도에 의하면 이제 심장마비로 인해서 별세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세계 축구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슬퍼했죠. 그때 나이가 60, 정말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정말 한창 일할 나이에 그렇게 갑작스럽게 별세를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 관련된 그 기사 화면을 같이 제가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 더 충격적인 것은 뭐냐면 2년 후에, 요게 지금 BBC 뉴스 화면인데요. 이게 지금 2022년 6월 23일자 보도인데, 2년 후에, 2년이 좀 안 돼서 아르헨티나 검찰이 그때 마라도나의 어떻게 보면 주치의 팀이라고 할까요? Medical 팀 스태프가 있었는데 아마 8명인가 그 사람들 모두 다 미필적, 그러니까 우리 형법 체계로 따지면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로 다 형사 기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이 또 세계를 놀라게 했죠. 국내에는 잘 보도가 안 된 것 같은데, 예, 여기 나오죠. 마라도나 medical staff to be tried for football legend death. 결국은 이 마라도나가 죽지 않을 수도 있었다. 즉 그때 이 medical staff들이 제대로 조치를 했으면 응급조치를 했었으면 사망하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 조사 결과 밝혀졌던 것이죠. 조사 결과 여기 이렇게 나오죠. 예. 그러니까 조금만 더 주의를 하고 했었으면 이 마라도나가 심장마비로 죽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 조사 결과 밝혀져 가지고 검찰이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그 스태프를 8명인가 그 사람들 다 모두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 혐의로 기소를 했었던 거죠. 그래서 뭐 아르헨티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도 충격을 줬죠. 왜냐하면 죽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그 스태프 팀들이 메디컬 스태프가 제대로 그 조치를 취하지 못했기 때문에 라고 했던 거죠. 그래서 근데 그게 재판이 그렇게 뭐 스피드하게 신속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게 물론 우리도 요즘에는 우리 재판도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신속하게 진행되지 않고 조금 좀 루즈하게 좀 이렇게 진행되는 측면도 있지만, 특히 이제 제가 듣기로는 이런 뭐 브라질이나 아르헨티나 이런 쪽이 남미 쪽이 재판이 상당히 이렇게 더디다고 합니다. 이제 그런데 그래서 그때도 많은 논란이 있었죠. 그 메디컬 스태프 쪽은 우리는 전혀 그런 잘못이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 조사를 했던 그 결과와 그 다음에 검찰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하고 이제 아르헨티나하고 조금 사법 체계가 틀린데, 우리는 그냥 검찰이 그냥 기소를 하면 바로 재판이 열리지만, 아마 아르헨티나는 그 기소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기소 전 대배심 제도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먼저 과연 이게 기소가 타당하느냐 안 하냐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일차적인 어떻게 보면 필터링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마 그때 법원 재판 기소에 대해서 판단을 했던 법원 재판부가 기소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형사재판이 쭉 이어져 왔었는데, 그런데 최근에 또 이와 관련한 또 놀라운 또 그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무슨 뉴스냐 하면 형사재판, 그 담당 재판부가 판사가 3명인데요. 우리로 따지면 이제 그 합의부죠. 근데 그 중에 여성 판사가 있었는데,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성 판사가 그 사임을 했습니다. 예, 사임을 했습니다. 그 재판부에서 나왔습니다. 그 나온 그 사정 이유가 뭐냐면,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우리의 어떤 사법부를 둘러싼 그런 논란과도 관련된 건데요. 그 여성 판사가 판사로서의 어떻게 보면 직업 윤리를 배반했다라고 하는 그런 그 혐의와 관련해서, 뭐 혐의라기보다는 그런 논란과 관련해서 많은 비난이 제기됐고, 그래서 결국 그 여성 판사가 사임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여기 나오면 근데 그와 관련된 BBC 뉴스 이게 기사인데요. 이게 어떤 것이냐면 이 마라도나 이 사망 사건을 다루는 다큐멘터리가 그 제작이 됐는데, 그 영상 중에 그 이 재판, 이 법정에서 진행되던 그런 재판 영상이 거기에 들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검찰도 그렇고 피고인 측도 그렇고 그러한 촬영이 이루어졌던 거를 몰랐던 거죠. 결국은 몰래 카메라라고 할까요? 몰래 촬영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몰래 촬영한 거에 대해서 바로 그 여성 판사가 그것을 허용한 것 아니냐 라고 하는 그런 의혹이 제기됐던 것이죠. 그래서 피고인 측뿐만 아니라 검찰, 검사도 비난을 했습니다. 공개적으로. 이거 그 다큐멘터리 영상에서 그 판사의 모습이 나왔는데 판사가 아니라 배우처럼 이렇게 저거 했다. 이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비난을 제기했던 것이죠. 지금 이 사진이 지금 그 논란의 대상이 된 그 여성 판사 그 사진이 지금 나와 있는데, 그래서 결국은 이 여성 판사가 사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판사, 법관의 어떤 직업 윤리와 윤리를 위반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 이러한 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된 이 사건을 이용해서 어떻게 본인이 좀 이렇게 좀 자기를 이름을 알리려고 했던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러한 또 논란을 또 제기도 했고 해서 결국은 이거 이 재판, 이 형사재판이 엄중하게 엄정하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 결국은 이 법관에 대한 그런 신뢰를 국민의 대중의 신뢰를 깨뜨렸다, 저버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더 이상 그 재판에 관여할 수가 없는 거죠. 담당 판사로서. 그래서 사임을 했고, 이제 새로운 판사가 들어와서 재판부를 구성을 해서 또 새롭게 이제 공판을 진행할 수밖에 없는 거죠. 또 그만큼 또 이제 시간이 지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보도에 따르면 만약에 그 메디컬 스태프 마라도나 선수의 메디컬 스태프의 어떤 그런 혐의가 인정이 되면 거의 뭐 8년에서 뭐 최고 20년까지 그렇게 형량이 정해질 사안이다라고 하더라고요. 더구나 또 지금 공소 사실에 의하면 일단 피해자인 마라도나가 세계적인 인물이고 하니까 더더욱 어떻게 보면 그 만약에 혐의가 인정이 된다면 또 비난 가능성이 더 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지금 마라도나 사망 사건을 둘러싼 그 재판에서의 그러한 어떤 그 판사의 논란, 부적절한 처신, 그 논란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 지금 우리도 사법부 이런 법원 판사, 법관들의 어떻게 보면 그런 좀 윤리 또는 직업에 대한 어떤 의식, 그것에 대한 좀 국민들의 좀 비난을 초래하는 그러한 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데 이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 바로 그러한 거에 대해서 바로 즉각적인 또 그 해당 판사가 즉각적으로 또 저기 어떻게 보면 그런 책임을 인정을 하고 물러나는 거, 그것을 보면 또 한편으로는 우리 법원 법관들에게도 뭔가 좀 교훈이 되는 사안이 아닌가, 케이스가 아닌가 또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오늘 방송은 마라도나 사망 사건을 둘러싼 아르헨티나 재판과 관련한 판사의 어떤 부적절한 처신과 관련한 이야기를 했습니다.